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리톱스가 하나하나 화분에서 예쁘게 어, 심어서 키우면 좋겠지만 어, 이젠 조금 어, 모듬으로 일단 삽목판에 뿌리 정리 좀 많이 하고 이렇게 심어 두었습니다. 알록달록하니 참 이쁘지만 음, 가까이서 보면 쭈글쭈글한 다육도 있, 아니 쭈글쭈글한 리톱스도 있고, 아, 그래서 일단 자리 잡는 대로 예뻐지면 더 한 번 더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거워서 덜컹 하고 떨어뜨렸더니 한쪽으로 흙이 솟아올랐고 한쪽으로는 흙이 이렇게 밀렸는데, 아, 이게 다시 정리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음, 그냥 어, 솟은 채로 이렇게 키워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리톱스 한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이렇게 군생이 있습니다. 리톱스는 아, 그 여름하고 겨울하고 아주 혹독한 계절, 한국에서 음, 계절 나기가 힘들기 때문에 어, 이렇게 군생으로 키우기는 참 힘듭니다. 파종을 해서 아주 밭대기 막 얼굴 일 센티미터 전후 되는 그런 리톱스들은 그래도 많이 유통이 되긴 하지만 이렇게 군생이 되려면은 긴 시간 동안 굉장히 애지중지 키워야 되기 때문에 어, 군생이 좀 많이 귀하긴 한데, 뭐 그렇다고 어, 인기가 조금 뭐 요, 요새 약간 살짝 인기가 시들해서 아, 군생 가격이 예전처럼 막 몇만 원씩 음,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요 리톱스는 청색, 청루비를 닮았지만 헬뮤티라고 불리는 리톱스인데요. 살짝 잎이 잘 쫙 벌어진 어, 그런 타입으로 동글동글하게 생겼고요. 꽃잎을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지 음, 나중에 물을 주면은 꽃잎에서 또 이렇게 물 얼룩이 지면은 어, 지우기가 곤란하기 때문에 꽃잎들은 다 떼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관리상 조금 어려움에 있어서 <laughs> 그냥 꽃잎을 어, 그냥 방치했는데 이렇게 꽃잎은 예쁘게 다 떼주시고요. 또 이렇게 가만 보면은 씨앗이 또 어, 잘 맺어진 것 같습니다. 헬뮤티가 이렇게 묵어진 색감이 원래는 어, 청자색 어, 그런 색감인데 아주 노릇노릇한 색감도 보여주면서 아주 조금 선명한 어, 색상의 어, 색, 색상을 보여주고 있는 어, 묵은둥이 헬뮤티입니다. 오두 군생 보여드렸고요. 오늘 간단하게 리톱스 헬뮤티 보여드리면서 어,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